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번에는 특별 출연님이 있습니다.
님이.
오늘 아빠가 아파서 지금 발목이 다쳐서 또 저희 가족이 한 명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를 모셨습니다.
잘 쳐보자. 화이팅.
보자. 시작해볼까요? 화이팅! 자, 오늘 엄마가 1년 만에 처음 쳐봐서 제가 한번 이겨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과연 이길 수 있을까? <laughs>
고! 가봅시다.
주는 깨끗함이다.
자, 헤비 제조를 했는데 엄마가 로그인을
이슬 같은 깨끗함, 참이슬.
아빠 걸로.
아빠 걸로 했어요.
어, 네.
그래서 그래도 잘 쳐볼 수 있겠는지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어.
자,
대휘가 더 잘했는데? <laughs>
치겠습니다.
네. 오. 못 이기겠는데?
첫 턴부터 거리가 이렇게 막막 나오나.
어. 아우.
나이스.
왼쪽. 아.
Fairway.
아, 크다.
크다. 내리막 퍼트인가? 버티였는데.
아. 아, 최대휘 선수 오늘 왜 이렇게 긴장하시나요?
Lucky.
이럽시다.
오, 나이스.
잘 뛰었다.
오, 어렵습니다. 뭡니까 이게? <laughs>
괜찮은데?
Concede par. Ready.
센 거 아니에요?
Concede double bogey.
공을 쳐야 되나?
내리막이 약간 있어서 5번 아니면 6번.
물어보면 투벌타입니다. 칩니다.
네.
아우, 왼쪽입니다.
아!
안 좋습니다.
Rough.
아, 부끄럽습니다.
여기까지 보여주네.
<laughs>
야, 이걸 올린다!
오, nice on.
아.
<laughs> 오!
아, 진짜. 힘차게 쳤네.
Nice out.
오!
하나!
오! Nice! 아까비. 몇 미터 칠까요, 최대휘 씨?
물어보면 투벌타입니다.
그런 건 두 벌도 아닙니다.
딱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최몽통 씨.
이 퍼터가 20년 된 퍼터입니다.
아!
Wow!
Nice par.
<laughs> Nice 파!
Nice par.
오!
소리가 왜 이렇게 크지? 역전 오른쪽으로 가면 진짜 대박이다.
Ready. 오른쪽으로 휘어진 272m 거리에 파4홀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가라고요.
맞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갑니다.
맨날 가운데 맞아. 지겹지 않아?
왜? 아, 거리 이거밖에 안 나왔잖아.
왜 이렇게 잘 쳐?
이거밖에 안 나왔잖아.
Fairway.
해저드 라인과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오!
아, 어중간하다.
왜? 많이 나왔네.
Fairway.
해저드만 안 빠지면 돼.
아.
왼쪽으로 가네.
괜찮아?
Fairway.
야, 맞출 일이 있는데?
스릴 있어?
아, 버디 하고 싶다.
아우, 그냥 맞았다.
Nice shot이에요.
제발! 오케이! 오케이다.
어.
쳐?
응.
오! 오!
오! 대박.
거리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Rough.
러프야.
아우, 좀 셌다.
진짜 엄마.
빠지션.
하이라. 자, nice 버디.
이게 너무 좋아요.
Nice 버디.
Concede par. Ready.
왜 라이 하나도 없냐?
Concede double bogey.
몰라, 내가 원래 살짝 쳤는데.
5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이거 파하고 싶다.
아우, 이상하게 했는데?
엄마는 못 친 적이 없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Good shot. 잘 쳤다.
아, 진짜 농구가 안 맞아.
Fairway.
나 빼.
Rough.
진짜 대박살인데.
오른쪽 빠지라는 거야?
아니, 만약에 저렇게.
아우.
아우, 어폐네, 어폐. 어차피 페어웨이. 어폐네, 어폐.
Fairway. Ready.
쭉쭉. 크다.
아, 왼쪽이네.
올렸어. 야, 이거 엄마 롱퍼트 할 수 있겠어?
그죠?
어!
Nice on!
이거 엄마, 나 롱퍼트 잘해. 기대해.
넣어줘야 되겠네? 아, 약하다.
짧아요.
아, 너무 약하다.
퍼팅하게 해라.
아.
생각?
들어가야지!
약하네.
Concede bogey.
세다.
세다!
어림없는 버디. 저.
Wow!
Bogey.
아, 나 왜 이렇게 못 치지?
와. 엄마, 조금만 더 같아.
Fairway.
160인데? 또.
샷.
와.
왜? <laughs>
아. 오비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Rough. Ready.
내가 좀 더 배워볼게.
아, 나 왜 이리 못 쳐? 벙커다.
아, 자꾸 왼쪽으로 가네.
난 오른쪽으로 가는데? 치피는 누가 해? 나도 못한대.
니보다는 엄마가 좀 더 잘 쳐야 되지 않겠니?
나 치피 한 4번인가 3번인가 했어. 두껍게 맞았어.
아.
굿샷이다.
에이.
야.
대희 오늘 너무 급하다.
왜 이래?
천천히. Good shot.
이거 이상해.
좋아, 좋아.
몇 미터 치지 알아요? 2.9.
아닌데요? 3m 쳐야 되는데요. 오, nice.
Bogey.
플러스. 맞잖아, 나이.
Nice par.
아, 진짜
아니야.
나이스예요.
진짜 어디가?
Fairway.
되면 샷하세요.
Good shot.
100m 안 가.
대휘야, 힘내. 잘 안 맞나 봐, 기노드가.
기노도는 안 맞았어.
Good shot.
기노도가 이래 맞았으면 좋겠다.
칠대 웃기기 없기. <laughs> 야, 대휘 니가 그러니까 못 치잖아. 아우.
Bunker.
올라왔다.
Apron.
파포시야? 샌드? 샌드.
Ready.
여기 올려놔야 친다.
거기 있어. 뭐야? 야, 이거 그냥. 와.
우와! 오, 들어왔다!
아!
아우, 아깝다.
Concede bogey.
와!
Nice par.
6개 차. 잘 맞은 거 맞아?
왜 이렇게 커?
러프야.
Rough.
오케이.
Nice on!
19m야. 콘시드.
Concede par.
어디야? 제발.
우와!
와.
들어가면 대박! 대박!
아우. 어디가?
아, 열렸다.
Concede bogey.
어디에서?
너무 힘든데? 내가 재밌게 치자.
어디에서 아무도 없어?
아우, 끝에 맞았다. 아우.
여기 페어웨이가 넓어.
끝에 맞았어. 기분이 안 좋아. 샷. 드라이버 네가 더 잘 친다, 엄마보다.
아, 160m 나오고.
응. 샷.
페어웨이 가자. 페어웨이. 180. 어디야? 와, 진짜 이거.
아니야, three on도 아니지, 있어.
Ready.
오! 오, 용꼬리.
눈꼴이다. 이거는 지금 비거리 해서 올려주는 거야?
아우, 힘들어.
진짜 three on이 안 three on이 안 돼.
아우, 힘들어.
나오세요.
On 가지. 힘! Nice on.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바이.
오른쪽 괜히 했네.
크다.
아우, 왜 이렇게 거리가 많이 나는 거야.
크다.
Rough.
엄마야? 치킨 한 판대.
침 나와.
어? 뭐라고?
침 나왔어.
컨시드입니다. 보기.
Concede bogey.
들어갔다.
오. 나이스 퍼팅.
Bogey.
와, 한테는 되는데.
더 연습하고 엄마를 깨도록 하세요.
연습장 가면 안 돼?
연습장 갑시다.
지금? 아, 이거 다 치고. 스크린 다 치고 연습장 갈까? 여기. 열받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
아,
잘 쳤어.
여기가 파5였어. 가까울 때는 아이언 쳐.
응, 그렇지.
응?
어, 괜찮아. 잘 갔다.
잘 많이 가는 게 아니잖아.
잘 간 게 아니야. 그렇지. 아우.
맨날 왼쪽이야.
엄마 지금.
어웬이야, 어웬.
왼쪽으로 감긴다.
어차피 왼쪽. 어웬.
엄마. 나이스.
아, 옆쪽이야. 난 더 전문이야.
봐봐.
응?
봐봐, 들어간다.
안 들어가면 어쩌려고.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는 거지.
Concede par.
나이스 파. 오!
첫 타다.
위기의 상황에 벗어날 능력을 높이고 싶다면
자, 전말이 끝났습니다. 엄마 플러스 2개, 저 플러스
정확성에 초점을 둔 숏게임 연습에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8개.
8개? 9개?
9개인가 8개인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laughs> 어. 아, 네.
플러스 9개.
아, 네네.
Ready.
우측 dogleg 299m 거리의
그만해.
파이팅!
화이팅!
파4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보기 안 하고 싶어요.
아, 네.
준비되면 샷하세요.